빨간색이라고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. 왜냐면은 실내는 베이지 시트예요. 실내 베이지 시트. 처음에 저도 이 차를 봤을 때 아, 저 차 누가 배정받을까? 라고 했는데 그게 나야. 그래서 아, 어떻게 이거 누가 살까 했는데 실내 보니까 괜찮은데? <laughs> 어, 괜찮은데? 그러면서 이 빨간색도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고 약간 여러분들도 보고 이제 전화 이게 영상 꺼지면은 생각나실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똑같이 디엔팔이고요. G 이 점 영 등급이 달라요. 인스퍼레이션. 이 친구는 이제 스마트 등급이고 인스퍼레이션 등급 옵션 풍부합니다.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, 빌트인 캠, 그리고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있어요. 옵션가만 해도 이게 한 이백만 원 후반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빌트인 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어요. 빌트인 캠이 이제 블랙박스예요. 음성이 안 들어간 블랙박스. 이 자체에 있어서 여러분 뭐 사제로 할 필요 없어요. 하이패스도 여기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이제 전자계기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친구랑 비교를 해보면 주행거리도 짧습니다. 오만 사천이백칠십팔 킬로미터고요. 후측방 모니터, 후측방 경보 포함되어 있습니다.